오늘 하나님이 내게 모든 것으로 응답하고 계신다. 그렇죠? 새해 첫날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딱 그것도 주일에 전환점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정말 중요한 게 뭐냐 하면요, 우리는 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패닉 상태에 빠지죠. 응답이 없다고 느껴질 때, 그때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는 최고의 지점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언약으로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뭐냐? 무응답은 없습니다. 지금 내 눈에 안 보일 뿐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 중에 없을 뿐입니다. 내 수준으로 생각할 수 없는 영역에서 일이 벌어지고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무응답을 하고 계신 게 아닙니다. 내가 생각하는 좋은 것 말고 하나님이 보실 때 진짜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또 내가 생각하는 그거랑 세상의 그것이랑 다른 것을 주시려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지금 무응답으로 보이는 오늘은 전환점입니다. 이 전환점이란 말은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들어가는 전환점이죠. 그렇죠? 내가 생각하는 좋은 것이 있습니다. 그렇죠? 내가 생각하는 다른 것이 있습니다. 그거에서 뒤집는 겁니다. 오늘 훨씬 좋은 게 있습니다. 자, 증거를 대겠습니다. 렘넌트들도 하나님은 왜 응답을 안 주시지 하는 이런 생각이 들 만한, 다시 말하면 길이 막힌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누굽니까? 요셉입니다. 감옥에 갔죠. 창세기 40장 1절부터 23절 보니까 그 중에서 23절 특별히 장관들의 꿈을 해석해 줬는데, 당신이 풀려나가게 될 것인데 풀려나가게 되면 내가 정말 억울한 일을 당해서 여기 있습니다. 내 사정을 알려서 내가 풀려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런 부탁을 하죠. 근데 23절에 아주 재밌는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 장관이 요셉의 그 부탁을 잊어버린 겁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때 뭘 생각해야 되느냐? 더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시다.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것을 준비하고 계신다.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의 뜻을 이룰 아주 중요한 전환점으로 일을 만들고 계시다라고 믿어요. 요셉은 그냥 누명을 쓴 게 문제가 아닙니다. 요셉은 그 시대에 왕을 대신해서 시대의 재앙을 막을 사람으로 하나님 부르셨다는 거예요. 고로 그 흐름이 있을 때까지는 거기에 있어야 돼요. 그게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겁니다.
두 번째, 죽음을 만난 다윗입니다. 다윗이 얼마나 이 죽음에 시달렸는지 늘 다급한 상황이었습니다. 그죠? 그러면 하나님은 다윗을 왜 이렇게 하십니까? 다윗의 이 시기 때 다윗을 따르는 충신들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요게 생깁니다. 더 중요한 것, 다윗이 이 시간 아니면 사울이 빠졌던 어려움이잖아요. 사울이 빠졌던 문제를 이길 수가 없어요. 세 번째, 위기를 만났던 엘리야, 엘리사, 오바댜입니다. 엘리야가 뭐 얼마나 오늘 본문 보니까 갈멜산 전투가 끝나고 나서 저도 이세벨 여왕에게 쫓기는 상황입니다. 하나님께 엘리야가 부르짖습니다. 이 땅에는 더 이상 하나님의 사람이 없습니다. 바알 앞에 무릎 꿇지 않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이제 이 땅에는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주님, 저를 불러가 주십시오. 다시 말하면 여기에 빠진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말씀 주신 겁니다. 7,000 제자와 엘리사. 그냥 있는 정도가 아닙니다. 엘리사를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도단 운동 벌어지죠. 도단 운동이 뭡니까? 아람을 무너뜨려 버립니다. 엘리야 때까지만 해도 이 전 이스라엘이 우상숭배하고 있었는데 엘리사 때는요, 당시 최강대국 아람이 복음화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지금 뭘 만들고 계시냐? 이 역사를 만들고 계시는 겁니다. 거기에 중직자 오바댜를 부르는 겁니다. 중직자 오바댜가 100명의 선지자를 숨겼는데 실제로는 7,000명이 숨어 있었습니다. 엘리사 같은 사람이 숨어 있었습니다. 곳곳에 숨은 제자들이 현장에 쫙 숨겨져 있었던 겁니다. 사실 엘리야가 몰랐겠지만 갈멜산 전투를 통해서 그들에게 일어날 시간표임을 보여줬던 겁니다. 딱 준비되어 있는 겁니다. 뭐를 위한 시간표가? 이 시간표. 네 번째, 다니엘과 세 친구입니다. 어떤 상황에 몰렸습니까? 우상 숭배하지 않으면 사형당하는 상황에 몰렸습니다. 사실은 요 위기 뒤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게 뭡니까? 제가 자세히 보니까요, 바벨론 복음화 정도가 아니라 요 3장 뒤에 4장, 다니엘 4장 읽어보면요, 귀국해서 성전 재건 세력이 결집됩니다. 요 뒤에 있는 일들이 처음 바벨론에 끌려갔던 이 사람들로 통해서요, 그 시대에 강력한 빛이 비춰지는 거예요. 그리고 요 일들이 다 준비가 돼요. 어땠습니까? 이단 경고를 받은 초대교회입니다. 초대교회가 이단 누명을 썼는데 요게 어떤 전환점이 됩니까?
요게 지금 이방인에게 복음 들어가는 전환점이 됩니다. 당시 율법으로 막혀 있었던 모든 환경, 다시 말하면 그것 때문에 세계화돼 버립니다. 전환점. 모든 사람은 있잖아요. 다 내가 가진 것, 배운 것, 본 것, 들은 것 이상의 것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면 당시 그 사람들로서는 상상도 못할 일들을 하나님은 계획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거를 바꾸려고 하니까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 전환점을 오늘의 전도자들이 발견한 겁니다. 어디에서 말입니까? 한창 전도하고 있는데 아시아에서 길이 막혀버립니다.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않았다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못 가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디로 가게 했느냐? 드로아에서 마게도니아로 가게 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아시아로 못 가게 하시고 이 마게도니아로 가게 하셨을까요? 이 마게도니아로 가야 어디로 갑니까? 로마로 갑니다. 바울이 요때 눈치챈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 나를 로마로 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로마를 넘어서 스페인으로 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스파냐. 여기까지 본 겁니다. 그걸 봐야 돼요. 다른 것 준비하는 거죠. 하나님은 진짜 세계복음화에 맞춰놨습니다. 내 그릇을 넘는 겁니다. 자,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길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길이랑은 다릅니다. 어떻게 찾느냐? 과거는 내 한계가 아니고 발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전환점입니다. 그러면 미래는 어떠냐? 미래는 세계복음화. 요게 렘넌트의 길입니다. 그래서 뭘 하냐? 오늘 구역공부에 나왔죠. 7대 흐름 가지고 묵상해라. 왜 그러냐? 보세요. 이 전도자 바울이 어떻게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이 응답을 받았겠습니다. 16장의 이 사건, 이 전환점으로 인하여 뭘 봤다는 겁니까? 로마를 봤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찾아낼 수 있었을까요? 바울이 과거를 발판 삼았기 때문에. 바울이 뭐라고 자기 신앙 고백하죠? 하나님께서 내 말씀하시기를 이는 이방인들과 왕들을 위하여 따로 새로운 그릇이다. 요걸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세계복음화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땅끝이다. 그 땅끝이 어디냐를 하나님이 응답 주고 계시는 겁니다. 언제요? 오늘 무응답으로 보이는 상황 속에서요. 그래서 언약을 잡고 있는 게 중요해요.
이번 주 토요일 날 사실 기도수첩 메시지가 너무너무 중요했죠. 지금 전 세계 각 나라, 세계 237 나라는 어떻게 돼 있습니까? 사단이 강대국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강대국은 사단에게 사로잡혀가지고 그 힘을 이용해서 뭐 하고 있습니까? 237 나라를 이 전쟁이 일으켜가지고 노예로 만드는 겁니다. 요러는 사이에 이스라엘은 여기에서 심부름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예를 들면 절대 돈 가지고 속이지 않고요. 돈 철저히 관리하고요. 능력 잘 발휘해서 돈 잘 만들어내 가지고요. 고 심부름해서 강대국 노예 요거 하는데 일조다. 이 이스라엘이 지금으로 치면 누굽니까? 우리입니다. 우리가 이 237을 못 보니까 지금 나 배부른 거 수준에 머무르고 있으면 나는 사실상 심부름하고 있는 게 됩니다. 그래서 요 흐름 볼 수 있어야 돼요. 다시 말하면 근본 볼 수 있어야 돼요. 두 번째 보니까 유대인이었죠. 유대인들은 어땠습니까? 전 세계가 이 속에 빠져 있는데 이 상황 속에서 노예 소국 포로 자꾸 걸려가지고 이 심부름 하다가 어려움 많이 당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그 상처에 빠진 거예요. 사단이 건든 겁니다. 유대인들 통해서 세계복음화 하시려고 유대인들에게 먼저 복음 줬죠. 그죠? 그게 선민사상으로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 메시아를 보내시겠다고 했더니 잘못된 메시아관으로 이렇게 변질된 겁니다. 자, 이 흐름이 보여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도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요. 지금 이 유대인은 뭡니까? 이건 뭡니까? 이건 지금 세상입니다. 그죠? 이건 뭡니까? 교회입니다. 교회 안에서 이 문제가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그러면서 여기에서 지식인들은 어떻습니까? 이 중세의 흐름이 이어집니다. 로마가 복음화된 이후에 교회의 힘이 막강해졌습니다. 그러면서 뭐 했냐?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이권 놓고 이단 누명 씌워 사람 다 죽인 겁니다. 이 일을 본 지식인들이 지금 교회가 복음을 잃어버리고 지금 이렇게 됐더니 문제구나 이렇게 깨달아야 되는데 그렇게 깨달은 게 아니고 여기에 상처를 받고는 교회를 반대하기 시작합니다. 뭐 가지고요? 철학 가지고요. 이때 어마어마한 사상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다 주장했어요. 요게 지금 르네상스입니다. 인본주의의 시대입니다. 요 뒤로 세계 1, 2차 대전 터집니다. 요 내용이 뭐죠? 요 전체 내용이 이게 지금 사단이 어떻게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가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렇죠? 세상이 강대국 이용해가지고 세상 장악하고, 세상이 어떻게 하냐? 교회에 상처를 입혀가지고요. 복음 못 전하게 합니다. 변질시켜버리고요. 그렇죠? 그러면서요, 세상에 강력한 영향이 있는 이 지식인들을 싹 다 뭐냐면요, 오해하도록 만들어가지고요.
다른 길로 발전하도록 끌고 가는 겁니다. 멸망당할 수밖에 없도록. 이게 지금 세상이에요. 근데 우리는 지금 우리는 다 여기에 빠져 있는 거 아닙니까? 요 수준에 있기 때문에 세계복음화는 그래도 생각 못하고, 우리가 배경 없고 아무것도 가진 게 없기 때문에 좀 커지고 좀 되면 만족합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다 초막 셋을 짓고 주님과 영원히 함께하게 이런단 말이에요. 그게 우리 체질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전환점을 만드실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그릇과 생각을 깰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저와 여러분이 지금 전 세계에 정말 뛰어난 사람들 많아요. 그 사람들이 다 잘하는데 요 근본은 못 보고 있는 겁니다. 요 근본을 보고 있어야 뭐가 보이느냐? 그렇다면 더 좋은 것이 뭐냐? 하나님이 준비하신 다른 것이 뭐냐? 세상에 기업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왜 사업해야 됩니까? 그 답을 그래야 찾아요. 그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은 뭘 만드시느냐? 전환점을 만드시는 것이다. 초대교회의 전환점을 한번 생각해, 제자들의 전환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처음 만난 날이 그들의 전환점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 그날이 그 언약을 붙잡고 마가다락방에 모인 날이 전환점이었습니다. 마지막 전환점이 언제입니까? 스데반의 환난을 인해서 본격적으로 이 복음이 이방을 향해 뛰기 시작합니다. 그 세 가지 전환점을 한번 자세히 생각해 보세요. 그게 우리의 인생의 한계였습니다. 절대로 우리 힘으로는 그 그릇을 깨지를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을 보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응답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요걸 미리 보는 겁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을 때 뭐라고 합니까? 저들이 몰라서 저러는 겁니다. 나에게 돌을 던져 나를 죽이는 이 죄를 그들에게 묻지 말아 주십시오라고 기도했습니다. 이게 지금 뭐냐? 요걸 본 겁니다. 이 흐름을. 다시 말하면 이걸 본 거예요. 바울 사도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그렇죠? 하늘에 있는 악의 영을 대함이라고 했습니다. 요렇게 세상을 멸망시키고 있는 사단을 박살내야 돼요. 그러려고 하면 오직 복음뿐이 없어요. 그렇게 하려고 하면, 그래서 이 오직 복음을 깨달은 사람을 하나님은 어디로 보내야 되느냐? 여기로 보내야 돼요. 근데 지금 우리의 그릇 가지고는 일로 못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전환점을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무응답의 이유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237에 맞는 그릇 만들어야 돼요. 지금 우리의 상처를 치유해야 돼요. 어떻게 됩니까? 우리 렘넌트들을 이 현장에 이 서밋들을 치유해야 돼요. 이 서밋들 위로 들어가야 돼요. 이 서밋을 이길 서밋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237 치유 서밋. 하나님이 그 어마어마한 계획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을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2023년 하나님은 25의 응답을 준비하셨습니다. 기도수첩 자세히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 하나님은 이 복음 가진 사람들 120명 데리고 세계복음화다. 그렇다면 복음 가진 저와 여러분으로 지역복음화 충분하다. 민족복음화 충분하다. 그거 하다 보면 하나님이 120명 주실 것이다. 그러면 생기면 120, 그거 기준으로 세계복음화 하면 된다. 복음 가진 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세상을 살리실 것입니다. 그 25의 전환점을 맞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